예, 저는 인천에 사는 김영진이라고 합니다. 이게 좀 약간 민망한 얘기지만은 그 고통을 받고 있는 남성들을 위해서 용기를 한번 내봅니다, 제가. 전 팔 개월 전까지만 해도 비대증, 전립선 비대증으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던 사람이고요. 증상은 소변을 놓고 잔뇨감이 항상 많고 지-, 저 바지를 지키려고 하면 이게 오줌이 쭉 흘러가지고 팬티를 적시곤 해요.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많이 힘들어한 나머지 그 병원에 제가 갔습니다. 그런데 한 전립선 비대증이라고 판단을 받고 팔 개월 동안 약을 먹었는데도 호전이 안 됐어요. 그래서 아, 그 고생을 하고 있고 힘든 와중에 어느 아, 아는 지인 소개로 그 메이신이라는 그 제품을, 어, 뿌리게 됐어요. 한 처음에 뿌리는데 깜짝 놀랐죠. 이거는 뭐 참을 수 없을 고통이 막 몰려오는 것처럼 따갑고 아, 막, 막 비틀려지는 거야. 근데 조금 지나니까 싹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싹 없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게 원래 그렇다고 하니까 그런가 보다. 낫기 위해서 저는 다 아주 마음을 먹었죠. 그래서 수시때때로 그냥 계속 뿌렸어요. 아침, 점심, 저녁 뭐 시간 나는 대로. 그래서 삼 일째 되는 날 어느 순간 갑자기 거시기가 쪼그라들어 버리는 거예요. 이게 자꾸 한 조금씩 그래도 혹시나 하고 계속 뿌렸는데 나중에 저녁 때 보니까 거짓말 좀 못해서 실물의 절반 정도로 돼 있고 번데기처럼 주름이 잡히면서 바닥이나, 바닥이나 밑에 부분들은 살짝 손으로 만져보면 딱딱한 그런 느낌이 났어요. 그래서 겁이 났죠. 근데 마침 또 오줌이 마려운데 이게 어떻게 할까? 이거 큰일 난 거 아니야 하고 소변을 딱 보는데 희한하게도 더 시원하게 잘 나오는 겁니다. 그러더니 나중에 바지를 지키기 전에 한번 털어보자. 항상 하던 짓이니까 털었는데 어, 더 이상 안 나오는 것 같아서 이제 옷을 입었는데 또 흐르는 거 아니야? 했는데 안 흐르는 거예요. 어, 뭐 대단한 기적이죠, 이거. 팔 개월 동안 병원에서 약을 줘 먹었는데 안 낫는데 호전이. 근데 이거, 야, 이게 뭐 잘못된 거 아니야? 걱정을 했는데 지금 벌써 오 일째입니다. 오 일, 오 일째. 오 일째 아무렇지도 않아요. 그전에는 잠을 자도 잠자다 말고 일어나서 한 두세 번을 소변을 넣었거든요. 근데 지금 오 일째 한 번도 내가 잠을 깨서 화장실 간 적이 없어요. 대단한 제품입니다, 이거. 진짜 저, 겪어보세요. 조금만 참고 아픈 거 조금 쓰린 것만 참을 수 있다면 이 힘든 그 과정의 힘든 병을 이겨낼 수 있어요. 그게 바로 이거예요. 그 메이신에서 나오는 그 릴렉스 메이신이라고 그래가지고 이게 백오십 밀리리터짜리인데 삼 일 동안 다 쓰실 자신 없으면 아예 시작을 하지 마세요. 이상입니다. 안 보여요? 뭐.
응.
여태 고통받고 계시던 남성들 이제 해방입니다. 삼 일만, 정말이에요. 삼 일만 참고 이걸 다 쓰실 자신이 있으면 무조건 해방입니다. 남성들 화이팅!